반갑습니다. 오늘도 저희 호호채널을 찾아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지금 요즘 제가 상담업을 하다 보니 일 년 중에서 가장 바쁜 시간을 보내고 있는데요. 매일 상담하면서 느끼는 거지만 많은 분들이 참 다양한 고민거리를 가지고 계시구나라는 그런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많은 고민들을 가지고 계시겠다라는 생각이 들고 또 그 고민들 속에서 하루빨리 해결되기를 바라는 고민들이 또 있겠죠. 그래서 오늘은 리딩의 주제가 지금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그런 걱정, 고민 이제 끝나길 바라는 마음으로 곧 해결될 일은 어떤 일이 있을까란 주제로 리딩해 드리려고 합니다. 앞에 보이는 카드나 나비의 색깔을 보고 카드 선택을 해주시면 될 것 같은데요. 너무 복잡하게 머리 아프게 생각하지 마시고요. 그냥 가볍게 이 시간 조금 즐긴다라는 생각으로 카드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잠시 선택할 시간 드리도록 할게요. 여러분들 선택 모두 하셨나요? 그럼 카드 번호 랜덤으로 정하도록 할게요. 이 번, 사 번, 삼 번, 일 번입니다. 일 번님들의 리딩 시작하겠습니다. 우리 일 번님들 카드에서 너무 힘들어 보이고 불안해 보이고 무언가 지금 망설이고 있는 듯한, 머뭇거리고 있는 듯한 그런 모습의 카드들이 나왔는데요. 지팡이 십 번의 카드는 내가 모든 걸 떠안고 정말 비오는 길을 혼자서 그 무게감, 중압감 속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정말 외로이 걸어가고 있는 모습이고, 달이라는 카드 자체가 더욱더 밝은 태양의 빛이 아니니까 앞이 캄캄하고 칠흑 같은 어둠이 기다리고 있는 듯한 무언가 내 앞이 깜깜한 느낌이라고 하죠.
과연 내가 이 길을 갔었을 때 성공할 수 있을까? 정말 내가 이 처음에 나온 지팡이 왕자 카드처럼 나는 자신감을 가지고 오로지 내 열정, 나 자신을 믿고 시작한 일인데 왜 이렇게 나에게 힘든 짐이 주어지는지, 그리고 왜 나에게는 희망이 보이지 않고 어둠만이 깔려 있는지, 왜 이렇게 불안해지는지, 그런 상황 속에서 우리 일 번님들이 굉장히 힘들어하고 무언가 번아웃이 와 있, 있는 그런 상황으로 저는 카드가 읽혀지는데요. 우리 일 번님들, 달이라는 카드는 무언가 한면으로 생각을 하면 굉장히 칠흑 같은 어둠이 있지만 그 반대편에는 굉장히 밝은 빛이 있다라는 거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달이 나타내고 있는 카드에서 이 키워드는 내가 나 혼자만 힘든 게 아니라 나와 마주보고 있는 모든 사람들이 다 같이 힘들어하는 상황이다라는 거, 그리고 여기에는 나를 경쟁으로 생각하고 적으로 생각하는 어떤 안 좋은 어떤 상황들도 만들어져 있지만 또 그 이면에 나를 도와줄 수 있는 따뜻한 온기, 빛도 나를 기다리고 있다라는 그런 믿음 가지셨으면 좋겠거든요. 그래서 지금 이 한 발을 내딛는 게 너무나 무겁고 힘들지만 용기 내셔서 망설이지 마시고요. 여기에서 이 앞이 더 이상 보이지 않아. 이제 내가 나아갈 길은 어둠밖에 없어 라는 그런 불안함 이런 거에서 내가 좀 탈피를 하셔서 조금만 더 자신감을 가지고 용기를 내셔서 한 걸음만 더 내딛는다라고 하면 밝은 빛이 내가 넘어가야 되는 저기에서 무언가 밝은 태양을 비추고 있다라는 희망의 빛이 나를 인도하고 있다라고 생각하시고 용기 가지셨으면 좋겠어요. 결국 이 터널을 지나쳤을 때, 그리고 지나갔었을 때 결국 내가 마주하게 되는 거는 여우라는 카드와 이 특별한 어떤 내 존재감에게 특별한 제복을 입혀준다라는 게 기다리고 있거든요. 그래서 우리 일 번님들에게는 무언가 공부와 관계되는 고민이 있는 분들일 수도 있겠고, 그리고 내가 일하고 있는 부분에 있어서 승진이나 뭔가 내 위치에 내가 원하는 어떤 조건들을 조금 더 올려놓기 위한 뭔가 시작했는 일에 대해서 지금 뭔가 망설여지고 있는 듯한 그런 느낌으로 저는 보여지는데요. 우리 일 번님들이 불안해하지 않고 처음 내가 가졌던 이 마음의 열정을 그대로 가지고 용기 가지고 뭔가 계속 이어서 나간다라고 하면 이제 이 깜깜한 어둠이 뭔가 밝은 빛으로 전환이 이루어지면서 나에게 해결책을 만들어 준다라는 거, 그리고 내가 정말로 어떤 모습의 사람인지, 내가 어떤 능력을 가졌는지 알게 된다라는 카드가 여우의 카드예요. 그만큼 우리 일 번님들은 지혜로움을 갖춘 사람들이고 지성인들이고, 그리고 나에게 특별히 내한테 내게 딱 맞는 무언가 제복을 입혀준다라는 거기 때문에 내가 인정받는 어떤 상황들이 기다리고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부분은 시험에 합격이 될 수도 있고 성적이 올라가는 상황이 연출될 수도 있고, 그리고 일이나 사업과 관계되는 부분에 있어서도 무언가 내 혼자 다 해결하려고 했던 일이었지만 너무 답답한 상황들이 무언가 빛이 보인다라는 거는 밝은 희망이 보인다라는 거죠. 그리고 직장에서 승진이 된다라는 것처럼 내가 하고 있는 일에 있어서도 지금의 현 어두운 상황보다는 조금 더 밝은 상황, 내 능력을 알아봐 줄 수 있는 그런 상황들이 밝혀지겠구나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우리 일 번님들에게 지금 현재 내 눈에 보이는 게 다가 아니라 이 어둠 끝에는 분명히 우리 일 번님들을 기다리고 있는 희망의 빛이 나를 인도해주고, 그리고 나 자신이 능력에 을 인정받을 수 있는 주변의 어떤 상황들이 만들어지고 기다리고 있다라는 거. 그래서 이 한순간의 고비만 넘어서기만 하면 거기에는 내가 좌절하지 않고 스스로 용기 내어서 내가 한 발 한 발 나아가기만 하면, 이 페이스를 그대로 유지하면서 나아가기만 하면 나라는 존재를 남들에게 인정받는 존재로 만들 수 있다라는 거, 축하받는 상황들이 연출될 수 있다라는 그런 믿음, 확신 가지시길 바랄게요. 우리 일 번님들은 충분히 어느 누구보다도 열심히 노력하셨고, 그리고 내 꿈을 위해서 굉장히 많은 에너지를 쏟으셨고, 그리고 나에게 보상처럼 내 꿈이 이루어지는 특별한 어떤 상황들, 나에게 특별한 옷이 제복이 준비되어 있다라는 그런 말씀 드리고 싶네요. 그래서 우리 일 번님들이 꿈꾸던, 기획하던 무언가 일이나 공부와 관계되는 부분에 있어서 좋은 결과가 조만간에 만들어지겠다라고 보여집니다. 그럼 이것으로 우리 일 번님들의 리딩 마무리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이 번님들 리딩 시작하겠습니다. 우리 이 번님들 컵 육 번의 카드와 그리고 컵 이 번의 카드, 그리고 동전 기사의 카드와 그리고 소식을 전해주는 전령사의 카드가 나왔어요. 그리고 마지막 카드에서 뭔가 학비나 합격, 뭔가 합병, 계약과 관계되는 비즈니스 카드가 나왔는데요. 저는 이 카드를 보면서 두 가지 정도로 해석이 되는데, 아마 우리 이 번님들이 누군가 사랑하는 사람이 있다라고 하면, 그리고 그 사람을 결혼 상대로까지 생각을 하고 있었다라고 하면 올해 조만간에 그 사람에게, 상대에게 프로포즈를 받겠구나라고 보여지고요. 그리고 솔로이신 분들 아니면 약간의 재회를 꿈꾸고 계시는 분들, 뭔가 인간관계에서 좋은 전환점을 생각하고 계신 분들에게는 내가 원하는 그 이상의 결과를 얻겠다라고 보여집니다. 그래서 무언가 마음과 마음이 두 사람이 함께 나아간다라는 거기 때문에 좋은 마음이 서로 어우러진다라고 하죠. 뭔가 연결이 잘 되면서 화합이 잘 되어 간다라는 카드예요. 그리고 소식을 전해주는 주는 카드에서 내가 원하고 있던 기쁜 소식이 굉장히 빠른 시간 안에 들어온다라는 카드가 두 개나 나왔어요. 그래서 우리가 일과 관계되는 부분에 있어서도 내가 기다리고 있던 소식이 굉장히 빠르게 전해질 수 있고 계약이 성사된다라는 소식이 될 수도 있고, 또 내가 오래전부터 이 육 번이라는 카드는 초심이라는 카드도 되기 때문에 내가 오래전부터 작년부터 아니면 뭐 그 전부터 꿈꾸어오던 일에 대한 결과지를 내가 얻겠구나라고 보여지거든요. 그래서 시험에 있어서 합격의 소식을 얻을 수도 있겠다. 문서와 매매와 관계되는 그런 계약과 관계되는 부분에 있어서도 굉장히 좋은 결과를 가져다 주는 소식이 나에게 들어오겠다. 그리고 이 동전 기사의 카드는 물질적인 카드이기도 하기 때문에 뭔가 사업이나 일과 관계되는 부분에 있어서도 내가 정말로 따고 싶었던 계약, 같이 하고 싶었던 무언가 거래선과 협업이라는 어떤 이런 것들이 이루어지겠다라고 보여지거든요. 그래서 우리 이 번님들에게는 올 한 해에 출발하는 이 시점이 굉장히 행복한 출발이 되겠다라고 보여져요. 내 옆에 좋은 인연도 들어오고 좋은 뭔가 동업자나 그리고 나와 함께 뜻을 맞추어서 같이 나아갈 수 있는, 같이 뭔가 일을 할 수 있는 비즈니스의 파트너도 만날 수 있겠다라고 보여지고요. 그리고 내가 기다리고 있고 뭔가 오랫동안 꿈꾸던 일에 대한 결과를 얻는 그런 일이 빠른 시간 안에 이루어지겠다라고 보여집니다. 아무튼 우리 이 번님들은 이번에 굉장히 빠른 시간 안에 이 한두 달 안에 이루어질 것 같은데요. 좋은 인연과의 관계의 발전, 그리고 내가 원하고 희망하던 어떤 결혼했던 사람들에게는 좋은 아기를 탄생할 수 있는 임신의 소식, 그리고 또 사업의 파트너를 만나는 것도 되고 아니면 협업의 동반자를 만날 수도 있고요. 그리고 시험에 있어서도 합격의 소식을 기다리고 있다라고 하면 이 두 카드는 백 퍼센트 합격의 카드이거든요. 그리고 컵 이 번이라는 카드도 무언가 결실을 맺어서 가는, 균형을 이루면서 가는, 나 혼자 가던 길을 너와 나가 같이 만나서 우리가 되어서 함께 맞잡고 가는 길이기 때문에 외롭지 않게 가는 길이 되겠죠. 그래서 우리 이 번님들은 올 한 해가 외롭지 않고 동반자가 생겨서 내의 길을 같이 어깨를 나란히 서로 격려하고 서로 힘을 북돋워 주면서 뭔가 열심히 잘 나갈 수 있는 그런 기회가 이 올 상반기에 만들어지겠다라고 보여집니다.
그래서 올해는 걸어가는 이 시간이 외롭지 않고 덜 힘들고 그리고 무언가 추구하던 일이 빠른 시간 안에 이루어질 수 있는 성공 가도를 걷겠다라는 그런 말씀 드리고 싶네요. 그래서 굉장히 좋은 기쁜 소식이 빠른 시간 안에 우리 이 번님들에게 다가올 거다라는 말씀 드리면서 우리 이 번님들의 리딩 마무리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삼 번님들 리딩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우리 삼 번님들을 나타내는 카드에서 검 육 번의 카드와 그리고 컵 오 번의 카드, 그리고 이 동전 에이스 카드와 나무 이상의 카드가 나왔어요. 처음 우리 삼 번님들 이 검 육 번의 카드나 컵 오 번의 카드는 뭔가 아픔의 카드이고, 특히 컵 오 번의 카드가 굉장히 심리적으로 상처가 있었겠구나. 그리고 컵이라는 거는 인간관계, 그리고 마음의 상처를 나타내는데 아마 심리적으로 누군가 사람으로 인한 상처를 받았겠다라고 보여집니다. 그게 연인이 될 수도 있고 친구가 될 수도 있고 비즈니스 파트너가 될 수도 있었겠죠. 그러나 우리 삼 번님들은 이런 심리적인 상처에서 여기에서 머물러 있는 게 아니라 에이스 카드가 나왔다라는 거는 이제 새로운 시작, 출발을 알리는 카드이기도 하고요. 그 이전에 우리 삼 번님들이 올해 들었으면서 내가 과거에 이런 상처, 이런 시련은 스스로 내가 극복을 하고 새로운 시작, 출발을 했다라는 어떤 암시의 카드가 나왔거든요. 그리고 이 출발을 하면서도 내가 과연 이 상황들을, 이런 아픔을 극복할 수 있을까라는 스스로에게 약간 반신반의하는 이런 마음도 있었지만 이 동전 에이스 카드는 우리 삼 번님들에게 굉장히 큰 행운을 알리는 카드예요. 그리고 옆에 나온 카드도 나무라는 카드가 성장의 카드이기도 하고요. 견고함의 카드이기도 하고 흔들리지 않는 뿌리 깊은 무언가 내가 어딘가에 뿌리를 내린다. 이제 나도 더 이상 흔들리지 않을 거야 라는 어떤 자신감의 카드이거든요. 그리고 그 옆에 비너스라는 카드 자체가 내가 무언가 가장 이상적으로 바라고 추구하던 일을 이제 소유하게 된다. 남의 부러움을 받는 그런 상황이 만들어진다라는 그런 카드예요. 그래서 저는 우리 삼 번님들이 지난 시간에 이 소드라는 카드나 컵이라는 카드 자체가 약간 건강적으로 조금 문제가 있었다라고 하면 지금 빠른 시간 안에 건강에 있어서도 굉장히 좋은 쪽으로 회복이 되어서 내가 어떤 물질적인 다시 뭔가 사회적인 능력을 발휘할 수 있는 어떤 상황이 되겠다라고도 보여지고요. 그리고 사람에 대한 상처나 그 전에 금전적인 어떤 실패, 소득이나 이런 부분에 있어서 뭔가 손해보는 것들이 많이 있었다라고 하면 이제 그 부분에 대한 회복이 서서히 만들어진다라는 카드가 나왔어요. 그래서 과거의 상처에서 뭔가 아픔, 시련에서 벗어나서 나만의 새로운 세상을 위해서 나아간다. 그리고 그 상처를 준 인간관계나 뭔가 비즈니스에 있어서 내가 그런 거에 굴하지 않고 내 능력을 제대로 발휘할 수 있고, 그리고 이제 시작된 내 에너지는 뿌리 깊은 나무처럼 절대 흔들리지 않고 굳건하게 나아간다라는 거. 그리고 이 일은 누가 시켜서가 아니라 내가 가장 원하던 거, 그리고 내가 이상적으로 추구하고 뭔가 내가 계획했던 일이 현실로 만들어진다라는 건강의 카드들이 나왔어요. 그러니까 심리적인 건강, 그리고 뭔가 물질적인 건강, 여유를 같이 함께 가질 수 있겠구나라는 그런 카드들로 보여지는데요. 우리 삼 번님들, 지난 시간에 정말 내가 힘들었지만 그래도 거기에 굴하지 않고 내가 그 시련을 극복하고 내가 나아섰기 때문에 나에게 이런 펜타클 에이스 카드처럼 이거는 큰 금전적인 부도 가져다 주지만 나에게 좋은 어떤 기회도 함께 가져다 준다라는 그런 어떤 해결 희망의 카드이거든요. 그래서 우리 삼 번님들에게는 좋은 어떤 희망의 어떤 손길이 옆에 만들어지겠구나. 그게 나에게 변하지 않는 동반자가 될 수도 있고요. 그리고 조언을 해줄 수 있는 조언자가 될 수도 있고, 그리고 비즈니스 파트너로서 들어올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그분은 뭔가 이 마지막 카드에서도 이 뭐 보여지는 모습에 있어서 가식이 없는 듯한 그림의 카드거든요. 그러면 나에게 자기 자신을 숨기거나 속이는 그런 사람들이 아니라 굉장히 솔직한 사람들과 내가 인연을 맺으면서 내 인간관계도 건강해지고 내 주변의 상황들도 남들이 봤을 때도 어느 정도 이제 뿌리를 내려서 흔들리지 않는 모습을 보여줄 수 있는, 뭔가 믿음을 줄 수 있는 그런 상황들이 연출되겠다라고 보여집니다. 그래서 우리 삼 번님들에게는 아픔의 시간은 이제 끝이 나고, 그리고 나에게 행복의 시간이 이 펜타클 에이스가 얘기하는 것처럼 출발이 되겠구나. 나에게 새로운 꿈이 생기겠구나. 그 꿈을 위해서 나아갔었을 때 나를 옆에서 도와주고 그리고 받들어 줄 수 있는, 응원해 줄 수 있는 조언 해줄 수 있는 좋은 귀인이 나타날 수 있다라는 그런 말씀 드리면서 우리 삼 번님들의 리딩 마무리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사 번님들 리딩 시작하겠습니다. 우리 사 번님들 카드에서 나온 카드들을 보면 굉장히 힘이 있는 카드들이 나왔는데요. 이 지팡이 공주의 카드와 그리고 펜타클 팔 번의 카드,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여왕의 카드가 나왔어요. 거기에 달이라는 명성의 카드와 그리고 큰 움직임 변화라는 묘신의 카드가 나왔는데, 우리 사 번님들은 그동안 이 지팡이 공주의 카드처럼 내가 가지고 있던 굉장히 큰 마음속에 열정을 품고 생활해 오셨구나라고 보여지는데요. 그 열정을 겉으로 드러내지 않으면서 굉장히 조율을 잘 하면서 내가 처음부터 오랜 시간 공들여 오던 일이 있었겠다라고 보여집니다. 근데 이 일의 결과가 이번에 굉장히 크게 들어올 것 같아요. 이 삼 번 여왕의 카드는 물질적인 부분에 있어서도 최고의 카드이기도 하고요. 그리고 내가 어떤 성과를 바라고 이를 추구했었을 때 이 여왕은 모든 걸 이루어낸다. 그것도 아슬아슬하게 이루어지는 게 아니라 굉장히 여유롭게 이루어내는 그런 상황의 카드거든요. 그래서 무언가 물질적인 풍요와 부, 여유로움을 한 번에 다 가지게 된다라는 카드예요. 우리가 쉽게 얘기하면 진짜 로또 된다라는 것만큼 그만큼 나에게 대박이 일어난다라는 그런 표현을 써도 될 것 같은데요. 제가 볼 때 우리 사번님들은 정말로 꾸준히 굉장히 오랜 시간 이 펜타클 팔 번이라는 카드가 내가 한 분야에 장인이 될 때까지 정말로 누가 봐도 어, 이제 저 사람은 완전한 저 일에 있어서 전문가야. 어느 누구도 무시 못할 거야. 저 정도 경지에 올랐다라고 하죠. 그 경지에 오르기까지 끊임없이 내가 노력을 해왔다라는 카드예요. 그리고 그 이전에 이거를 내가 하기 위해서 내 속에 가진 모든 열정과 에너지를 하나에 쏘아 부, 쏟아 부었다라는 게 되거든요. 그렇게 내가 쏟아붓고 노력한 결실이 이번에 곧 이루어지겠다. 그로 인해서 정말 나에게 명예가 만들어지고 굉장히 큰 인기가 나에게 들어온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내 삶을 태양계가 돌아간다라는 거는 신이 도와주는 것처럼 큰 인생의 전환을 맞이하게 되는데, 이 인생의 전환점이 우리가 무언가 대운이 바뀌는 시점처럼 굉장히 큰 운의 흐름이 나를 뒤에서 밀어준다라고 생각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저는 타로를 보면서도 사주와 같이 겸해서 상담을 하는데 가끔 우리가 손님을 보면 굉장히 큰 대운이 들어올 때가 있어요. 이럴 때 어떤 내 인생이 뭔가 순간 이동을 한 것처럼 굉장히 다른 삶으로의 패턴이 바꿔지는 그런 경우에 손님들이 있거든요. 우리 사번님들이 지금 올 한 해가 그런 해가 되지 않을까라고 보여집니다. 물질적인 보상에 있어서도 굉장히 운이 좋지만 내 능력을 그만큼 인정받고 내 인기가 끝없이 올라간다라는 카드가 동시에 떴어요. 이거는 어느 날 하루아침에 뭔가 지나가다가 스타가 되는 게 아니라 내가 정말 끊임없이 굉장히 노력했는 거에 대한 전문가가 된다라는 거기 때문에 내가 노력한 일에 대한 보상을 이제 드디어 이 올해 받게 되겠구나. 그리고 조금 내가 이제부터는 좀 여유 있게 이 내가 노력한 거에 대한 결실을 얻어서 좀 즐기면서 여유롭게 살아도 되는 그런 한 해가 되겠다라고 보여집니다. 그리고 이런 행복이나 행운들이 뭔가 일시적인 게 아니라 태양계는 끊임없이 쉬지 않고 돌아가는 것처럼 내 삶에 있어서 똑같은 어떤 이 삶의 큰 이 일들을 끊임없이 이어져서 이어져서 더 이렇게 크게 만들어준다라는 그런 의미가 있기 때문에 지금 나에게 들어온 이 행복과 이 행운은 끝나지 않고 끝까지 이어지겠다라고 보여지네요. 그래서 우리 사번님들은 올 한 해가 그 어떤 누구보다도 대박을 맞이하게 되겠구나라는 말씀 드리고 싶어요. 저도 정말 이 카드를 뽑고 싶었을 만큼 부러운데요. 그러나 이거는 정말로 우리 사번님들을 칭찬해주고 싶은 게 앞에 나와 있는 이 검, 음, 지팡이 공주의 카드와 그리고 펜타클 팔 번의 카드가 말을 해주듯이 이 여왕이라는 자리는 그냥 순간에 올라선 자리가 아니라 내 노력이 뒷받침되어서 올라온 자리고 내가 그만큼 노력으로 다져서 만든 자리이기 때문에 쉽게 허물어지지 않을 것 같다라고 생각이 드네요. 그래서 우리 사번님들이 노력해온 거에 대한 정말로 좋은 축복 결과를 얻게 되신 거에 있어서 정말 같이 축하드리고 싶고, 그리고 앞으로 조금 여유있고 편안한 시간을 즐기면서 그리고 건강하게 한 해 한 해 이렇게 생활을 하시길 바랄게요. 정말로 굉장히 큰 행운이 우리 사번님들을 기다리고 있다라는 거, 내 노력의 결실을 크게 얻으시겠다라는 그런 어떤 축하의 말씀 드리면서 우리 사번님들의 리딩 마무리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